요걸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소서 항목이 안 바뀌었다는 거는, 그렇죠? 요게 지금 거의 이 년 네 번째 시즌 동안 안 바뀐 항목인데, 자소서 항목이 바뀌지 않았다는 거는 변별력이 높다는 거니까 낮다는 겁니까? 대답해 봅시다. 그래, 여러분들 의견 잘 들어봤고요. 변별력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 항목은. 네. 변별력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시는 분이 적다는 거거든요. 네. 추가되는 내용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항목 그냥 간단하게 하나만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일 번은. 이거는 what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요. 음. 그럼 뭘 써야 되나 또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What makes move는. 그래서 저는 무브에 초점을 두서 써주세요. 무브에. 네. 음. 너가 행동하게 하는 거에 초점을 두시라고요. 뭐를 쓰, 그러니까 맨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뭐 자동차 관련된 경험을 뭐 다 써볼까요? 자동차 뭐 차, 차 관련 경험 쓸까요? 뭐 해피 무브 쓸까요? 해피 무브 쓸까요? 또 뭐 물어보더라? 뭐 석사 때 논문 쓸까요? 동아리 경험 쓸까요? 뭐 과외했던 경험 쓸까요? 군 경험 쓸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다 돼요. 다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 보시 인턴 경험도 있네요. 네. 강사님 밑에 반바지 입었나요? 아니요, 긴 바지 입었어요. 그죠? 공대님, 저 질문은 한국 직업방송에서 여러 번 다뤘다고? 엄청 많이 다뤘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내가 행동한 목적이 중요해요. 왜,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기술해 주세요. 이해가 되시죠? 뭐 어떤 경험이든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행동을 한 이유가 현대자동차와 관련되면 안 돼요. 예, 이해가 되세요? 이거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거 집중해서 잘 봐야 돼. 제가 여러분들 무엇을 써야 되는지는 여기서 답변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 그걸 답변을 드리면 그거를 그대로 노트 필기해서 자기 거인 양 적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쓴 것이 맞는지는 점검을 해드릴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뭐 몇천 명이 됐든 몇백 명이 됐든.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별도로 제 티비에서 할 테니까 여기서 뭐가 답, 예전에 제가 이게 뭐가 답이다 이렇게 했더니 제가 위포트에서 음성 첨삭도 하는데 <laughs> 자소서가 다 똑같아, 학생들이. 제가 멘붕 왔거든요. 내가 지금 못할 짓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이해가 되죠? 제가 수능 강사면 여러분들 수능은 정답이 하나잖아, 예를 들어. 그쵸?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써라 그러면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다 똑같아지니까 여러분들이 쓴 것이 맞는지를 저한테 점검을 받는 게 좋고, 그쵸? 그리고 그 내용 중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게 목적이에요. 그리고 그 목적이 요거 하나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예, 요거 하나는 제가 말씀을 좀 집중을 해. 조민혁 티비를 지금 뭘 검색, 자, 봐. 이 목적이요. 여러분들이 대답을 해보세요. 그 나와, 나와 내가 있고 내 주변이 있을 텐데 이 목적이 나하고 주변 중에 어느 쪽에 초점을 둬야 되겠니? 일 번과 이 번 번호로 얘기해봐, 여러분들. 번호로. 어? 일 번과 이 번 중에 어디다 초점을 둬야 돼? 다, 다시 잠깐 여러분 집중 못했을까봐. 자, 봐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래, 자, 봐. 그래, 답변해봐. 그러니까 내 말은 뭐냐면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 행동하는 이유가 나인지 주변인지. 어떻게 보면 나도 지금 여기 행동해서 왔잖아요. 나도. 근데 이게 조민혁을 위해 해야 되는 건지 위포트를 위해 해야 되는 건지 그거야. 쉽게 얘기하면, 그지? 일 번과 이 번 중에 뭐야? 자, 이거 답변이 갈리는군요. 제가 달리, 갈릴 때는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세 시 오십 분에 공개합니다. 이거는.